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고구마깡인데요. 아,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먹어본다. 네, 아주 좀 달짝지근하면서 깨 같은 거 발라있는 그런 제품인데요. 45g에 215칼로리고요. 고구마가 20%라고 들어있다고 합니다. 보통 과자는 좀 밀이 많이 들어있는데 밀하고 고구마 겉을 섞어서 느낌이고요. 고구마는 중국산이고 뭐 프락토 올리고당 뭐 그게 들어있다고 그러네요. 당류가 12g으로 요 작은 봉지에서 상당히 높죠. 거의 뭐 12g이면은 4분의 1 정도는 그냥 설탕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당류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. 나트륨은 한 12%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고구마 깡의 특징, 달콤한 맛과 흑깨의 고소한 어울림이 좋다고 그러는데 농심 제품들은 이렇게 제품마다 캐릭터들이 종종 있는 게 있더라고요. 뭐 게임도 할 수 있고 레고 같은 느낌이 <laughs> 드네요. 레고도 보면 미니피규어 뜯으면 게임을 할 수 있고 그런 느낌이죠. 예, 그런 제품입니다. 왠지 좀 옛날 거보다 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좀 바삭하면서 이렇게 깨가 별로 안 보여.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데 느낌이 옛날에 먹었을 때는 좀 더 단단했던 느낌이 드는데 옛날보다는 조금 좀 바삭함이 조금 덜해진 느낌? 약간 딱딱함이 좀 덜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. 어렸을 때 이빨이 안 좋아서 그랬나? 좀 뭐 단맛이 강하고요. 고구마 맛도 뭐 이렇게 강하게 느껴지는 않는데 살짝 느껴집니다. 아무튼 4분의 1 정도가 그거니까 요거 하나 드시면 요 정도는 다 설탕이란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거 감안하셔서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한번 심심풀이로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